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말씀을 나누기 전에 잠시 여러분의 손길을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평안과 위로를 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은혜를 더 많은 이들과 함께 나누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 이 선한 일에 동참하시는 모든 분들의 삶 위에 주님의 놀라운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 삶 속에 계속해서 머물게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그 찬란한 임재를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것을 내주하시는 영광이라 부르고 싶습니다. 성경을 깊이 들여다보면 하나님께서 이 땅에 당신을 나타내시는 방식에는 크게 세 가지 단계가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계시와 방문, 그리고 내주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계시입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속에서 그분은 스스로를 우리에게 드러내십니다. 그분과의 깊은 사귐을 통해 우리는 그분이 누구신지 알게 됩니다. 우리를 공급하시는 분, 거룩하신 분, 전능하신 분이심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계시입니다. 다 함께 따라 해볼까요? 계시. 두 번째 단계는 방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당신의 백성을 찾아오십니다. 이것은 특별한 사건, 즉 방문의 때입니다. 누가복음 19장 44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심판받은 이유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찾아오신 방문의 때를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에도 하나님께서 특별히 찾아오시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이 소중한 순간을 깨닫지 못하고 평범한 일상처럼 흘려보냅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여기 우리와 함께 계셨고 지금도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문하심은 반드시 영적으로 분별되어야 합니다. 그 방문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어떤 면모를 드러내기 위해 오는 것이며 우리를 영적인 잠에서 깨우기 위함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일상의 분주함 속에서 영적으로 깨어있는 감각을 잃어버리곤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우리를 흔들어 깨우시는 것입니다. 제 개인적인 경험에 비추어 볼 때 하나님께서 한 개인이나 교회 또는 사역지를 방문하셨을 때 사람들이 그 방문의 때를 분별하지 못하면 무서운 결과가 뒤따릅니다.
첫째, 하나님의 임재가 그 사람, 그 사역지로부터 떠나갑니다. 둘째, 그 사람은 깊은 영적 메마름의 시기로 들어가게 됩니다. 셋째, 그 이후 사람들의 마음은 하나님을 향해 더욱 굳어지거나 차갑게 식어버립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께서 찾아오신 그 시간을 분별했다면 우리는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아마 더 많이 기도하고 더 자주 금식하며 하나님께 더욱 헌신된 삶을 살기 위해 몸부림쳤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를 놓치면 성령께서 떠나가시고 영혼이 메마르며 영적으로 죽은 상태에 이르는 것을 저는 똑똑히 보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초자연적인 활동이 멈추게 됩니다. 여러분의 재정 가운데 역사하시던 기적, 삶 속에서 나타나던 치유의 역사들이 멈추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방문의 때를 분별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질문은 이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놀라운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우리 삶에 계속해서 머물게 할 수 있을까요? 방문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영원히 함께 거하시는 내주의 단계로 나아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나타나심의 세 번째 단계, 바로 내주입니다. 내주는 하나님의 임재가 일시적인 사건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방식, 즉 라이프 스타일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분의 임재가 우리 안에 영원히 거하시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할지 모릅니다. 성경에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지 않았나요? 맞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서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당신의 능력을 나타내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큰 차이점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안에 활성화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중 얼마나 많은 분들이 오늘 우리가 경험한 이 영광이 단지 오늘 하루의 좋은 경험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평생의 삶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기도하기 위해 두 손을 들기만 해도 이미 그분의 임재가 그곳에 충만하게 머물러 있는 삶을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게 될 때 우리는 그분의 임재를 실어 나르는 운반자가 됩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직장에 가든 가정에 있든 그곳에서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고 어둠의 영을 내쫓는 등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통해 나타나게 됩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우리가 가진 능력을 어떤 건물이나 장소와 연결 짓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은 그 능력을 바로 당신과 연결할 것입니다. 저 사람에게는 무언가 특별한 것이 있다고 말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내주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바로 이 내주하시는 임재, 이 거룩한 영광을 소중히 여기고 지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하나님의 임재를 지켜야만 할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임재는 하나의 영적인 분위기이며 환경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분위기와 환경은 오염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집에 누구를 들이는지 조심하십시오. 그들이 가져오는 험담과 불평, 악한 말들이 여러분 가정의 영적인 분위기를 오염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교회의 제단 역시 오염될 수 있습니다. 만약 제가 마음속에 쓴 뿔이나 상처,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을 품은 채 이 강단에 선다면 저는 이 공간의 영적인 분위기를 오염시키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임재는 온전히 나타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내주하시는 영광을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요? 첫째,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행하신 놀라운 변화와 은혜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거룩한 삶을 사십시오. 거룩한 삶이란 무엇일까요? 복잡한 것이 아닙니다. 거룩함이란 본질적으로 구별됨을 의미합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의 특별한 사용을 위해 세상과 구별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거룩이라는 단어는 순결함과 진실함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의 말과 행동, 삶 전체가 하나가 되는 것, 이것이 진실함입니다. 여러분이 한 약속을 지키고 여러분의 행동이 그 말을 따르는 것, 이것이 바로 거룩함의 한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으로 경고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삶의 변화를 경험했다면 이제는 그것을 지켜야 할 때입니다. 과거의 죄로, 낡은 습관으로, 예전의 사고방식으로 돌아가지 마십시오. 어떻게 지킬 수 있습니까? 거룩하게 머무르십시오. 오직 하나님만을 위해 구별된 삶을 사십시오. 순결함을 지키십시오. 마음과 생각 속의 더러움을 제거하고 순수함을 유지하십시오. 성경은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영적인 세계를 전혀 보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그의 마음과 눈이 순결하지 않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거룩한 삶을 사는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세상으로부터 구별하십니다. 어떤 이들은 세상에 나가 복음을 전해야 하지 않나요? 라고 물을 것입니다. 물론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구하지 아니하고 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빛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세상의 빛이 된다는 것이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행동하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으로부터 구별하시고, 두 번째로 하나님 당신 자신을 위해 우리를 구별하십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소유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피로 값을 치르고 우리를 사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분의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에 대한 완전한 법적 소유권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오직 당신의 영광스러운 목적을 위해서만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특별한 사명을 위해 구별하십니다. 우리 각자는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과 목적을 위해 성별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룩한 삶을 사십시오. 세상적인 것에 쏟던 시간과 에너지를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넷플릭스를 보던 2시간을 그분과 교제하는 데 사용해 보십시오. 아침에 눈을 뜰 때부터 밤에 잠자리에 들 때까지 오직 하나님으로, 그분의 임재로, 그분의 사명으로 여러분의 삶을 가득 채우십시오. 이 시대는 거룩함을 이야기하면 낡고 고리타분한 설교라고 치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문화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비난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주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십니다. 나를 위해 구별되라. 내가 너에게 준 사명을 위해 구별되라. 오직 나만을 위해 독점적으로 구별되라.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방문하심을 예민하게 분별하는 영적 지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방문이 일시적인 사건으로 그치지 않고 여러분의 삶 전체에 영원히 머무는 내주하시는 영광으로 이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거룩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세상에 드러내는 빛나는 운반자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